의료원 세브란스 새병원 신축공사 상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순서에 나와 있는 대로 찬송가 379장 1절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말씀 듣고서 준행하는 자는 반석 위에 터 닦고 집을 지음 같아 비가 오고 물나며 바람 부딪혀도 반석 위에 지은 집 넘어지지 않네. 잘 짓고 잘 지세 우리 집 잘 지세 만세 반석 위에다 우리 집 잘 지세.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주님께서는 118년 전 가난과 질병에 고통받던 우리 민족을 위해 연세의료원에 초석을 놓으시고 이를 통해 인간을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치유사역의 역사를 시작하여 오늘에 이르기까지 인도해 주신 크신 은혜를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는 3년 전 새철전 새 시대를 맞이하여 시대적 요구에 부응하여 새병원 건립을 시작한 바 있습니다. 이제 새병원의 기초공사를 모두 마치고 마룻대를 올리는 신축공사 상량식을 갖게 하시니 더욱 감사합니다. 그동안 상량식이 있기까지 새병원의 바닥을 닦고 골조공사를 하면서 땀 흘리며 수고한 그 모든 일손을 기억하시고 축복하옵소서. 새병원 건립을 위하여 모금하고 후원한 동문, 교직원, 학생, 학부모 등 국내외에 흩어져 있는 연세의 수많은 가족들, 그리고 이 자리에 함께한 모든 축하객들을 위해 하나님의 한없는 축복을 내려 주옵소서. 새병원 건립에 중차대한 과제와 책무를 지고 일하시는 의료원장님을 비롯해 세브란스 병원장님, 그리고 의료원의 여러 행정기관장의 노고들을 위로해 주시고 오늘이 참으로 기쁘고 보람을 느끼는 축복의 날이 되게 하옵소서. 계획은 인간이 세우지만 그것을 완성케 하시는 분은 전능하신 하나님에게 있음을 우리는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경 말씀은 마태복음 7장 24절에서 25절에 있는 말씀이 되겠습니다. 홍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서 그 집에 들이쳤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그 집을 반석 위에 세웠기 때문이다. 이 시간에는 강진경 의무부총장님 겸 의료원장님이 나오셔서 공사 상황 보고가 있으시겠습니다.
우중에 지 세브란스 새병원 신축공사 상량식에 참석해 주신 내 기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면서 공사 상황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브란스 새병원 건축을 승인해 주신 재단 이사회 방우영 이사장님과 이사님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공사 감하신 중에도 오늘 이 행사를 빛내주시기 위해 참석해 주신 내 기분 여러분께 감사드리며 공사 상황 보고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세브란스 새병원 건축은 1991년 연세의료원 장기발전 계획으로 세브란스 병원의 전문 병원화에 따른 병상 수요를 충족시키고 노후한 시설을 대체하기 위하여 1000병상 규모의 100주년 기념병원을 신축하여 국내 최대 규모의 전문 병원군으로 육성하고자 1993년 재단 이사회로부터 신축 계획안을 승인받았으며 1996년 5월 새 병원 기공식을 거행한 바 있습니다. 새병원 설계의 특성은 창립정신과 연세의학 100년의 전통을 이어받아 천년빛 연세 비전을 구현하고 한국 병원 전문화의 새로운 미래를 여는 최첨단 인텔리전트 전문 병원이며 주위 환경과의 조화를 고려한 자연 친화적이며 인간 중심적인 병원으로 설계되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류를 질병으로부터 자유롭게 하는 기독교 선교병원, 한국의료를 선도하며 세계화에 앞장서는 사립 명문대학병원의 의지를 담고 있습니다. 새병원의 시공업체는 주식회사 삼성물산과 주식회사 태영 두 업체가 컨소시엄으로 선정되었습니다. 건축규모는 지하 3층, 지상 21층, 건축면적 4,084평, 연건평 51,571평이고 병상수는 1,004병상이며 4개 전문센터와 14개의 진료과가 위치하게 되며 주차대수 1,342대, 그 외 500석 규모의 강당, 200석의 세미나실, 1200평 규모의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으며 특수설비로 린넨 이동설비, 빙축열 설비, 물류 자동화 반송 시스템과 빌딩 자동화 시스템을 도입할 것입니다. 2003년 4월 20일 현재 24.1%의 공정률을 나타내고 있으며 금년 말이면 60%의 진척률을 보일 것입니다. 또한 철근 콘크리트 공사와 마감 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인테리어 공사가 본격 시행될 예정입니다. 새병원이 완성되면 신촌 지역 전체 병상수는 기존 전문병원을 포함하여 2300병상 규모로 운영하게 되어 명실상부한 국내 최대 규모의 의료원으로서 그 입지를 공고히 할 것입니다. 우리 연세의 모든 가족들은 새병원 건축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우리 시대의 소명을 알고 모든 역량을 총집결하여 서울역 앞 세브란스 병원이 이 땅에 세워진 100주년이 되는 2004년에 이 대역사를 성공리에 마무리하여 여러분을 다시 모시고 새병원의 봉헌식을 거행할 수 있도록 끊임없는 지도와 관심을 부탁드리면서 공사 상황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내외 귀빈을 모시고 연세가족 여러분과 함께 역사적인 세브란스 새병원의 상량식을 갖게 된 것을 참으로 기쁘게 생각하며 이를 위해 수고하고 계시는 연세대학교 교직원을 비롯한 공사 관계자 여러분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특히 이 행사를 갖게 된 것을 하나님의 큰 축복으로 믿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일찍이 1885년 한국 최초의 서양식 근대병원인 광혜원을 시발로 탄생된 세브란스 병원은 118년이 지난 오늘에 이르기까지 기독교 정신의 바탕 위에 환자 진료는 물론 우리나라 현대의학의 발전을 주도해온 주역이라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새 시대 연세의 도약을 위한 커다란 기획의 하나로 새 병원을 계획하였고 의료 환경의 개선에 따르는 진료 수준의 향상과 의료시설 확장을 위해 연면적 5만 1,000여 평의 매머드급 새 병원을 지난 2000년 7월 착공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동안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건축 공정을 순조롭게 진행하면서 이제 상량을 올리는 뜻깊은 행사를 오늘 갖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21세기에 우리 연세가 한국의 의료계를 선도적으로 이끌어가고자 하는 염원이자 연세에 맡겨진 하늘의 사명을 실천하기 위함입니다. 내년에 이 자리에 새 병원이 준공되면 현 세브란스 병원과 함께 건축 연면적 11만 평의 대규모 병원으로 자리매김함에 따라 진료면에서는 환자로부터 신뢰를 받고 교육과 연구면에서는 더욱 앞서가는 대학 병원으로서 위상을 크게 높이고 아울러 연세의 명예를 크게 드러낼 것으로 확신하는 바입니다. 끝으로 새병원 건립을 위해 애쓰시는 공사 관계자 여러분과 아낌없는 모교 사랑을 안고 물심양면으로 지원해 주시는 동문 여러분, 그리고 교직원들의 헌신적인 노고에 감사를 드리며 세브란스 새 병원이 하나님의 가호 속에 훌륭하게 완공될 것을 기원하면서 상량사에 가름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축도에 있기 전에 이 상량이 있은 다음에는 바로 이 뒤편에 있는 지금 가려서 안 보이겠습니다만 이 천막 바로 뒤에 또한 천막이 작은 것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다과가 마련되어 있기 때문에
덕들 마음 마음 가운데와 우리 연세대학교 의료원에 나가는 앞날 위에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계셔서 일단 하나 둘 셋 하시면은 이제 craning 팡파레가 울리면서 크레인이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다 끝난 거죠?
네.
마이크 좀
알지.